어, 우선 몇 마디만 좀 적어왔는데요. 어, 사실은 이게 한남동에서 제가 적었던 건데 그날 백자님이 오시는 바람에 발언을 짧게 끊어달라 그래갖고 발언을 못했어요. 그래서 <laughs> 아쉬워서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적어왔습니다. 어, 불교에는 스님을 중이라고 부릅니다. 이 중이라는 말에는 무리 중에서 나온 말인데요. 한 명이 모두를 대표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촛불을 든다는 것 또한 나 하나가 우리 촛불 전체를 대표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폭력적이고 폭력적인 극우들의 모습을 보면서 조롱하고 깡패 같고 욕을 입에 달고 사는 저런 사람들의 말을 과연 누가 들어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윤석열에게, 윤석열에게 분노하지만 항상 내가 촛불의 대표임을 생각하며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라도 좋은 사람, 따뜻한 사람, 매력적인 사람의 말을 들어주지 않을까요? 우리는 더 평화롭게, 더 질서있게, 더 즐겁게 투쟁합시다. 이, 이 땅의 윤건희 무리와 국힘당 그리고 정당을 일시한 극우 세력의 뿌리를 뽑고 우리가 진정한 주인이 되는 세상을 위하여 함께 나아갑시다! 흐린 창문 사이로 하얗게 별이 뜨던 그 교실 나 기억해요. 내 소년 시절에 바랐던 꿈. 세상이 변해갈 때 같이 닮아가는 내 모습에 지나가며 때로는 변명도 해보았지만 흐르는 시간 속에서 질문은 지워지질 않네. 우리 그 무엇을 찾아 이 세상에 왔을까. 그 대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홀로 걸어가네.
세월이 흘러가고 우리 앞에 샘이 끝나갈 때 누군가 그대에게 작은 목소리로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나? 지나간 세월에 후회는 없노라고 그대여. 흐르는 시간 속에서 질문은 지워지질 않네. 우리 그 무엇을 찾아 이 세상에 왔을까? 그 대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홀로 걸어가네. 세월이 흘러가고 우리 앞에 샘이 끝나갈 때 누군가 그대에게 작은 목소리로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나? 지나간 세월에 후회는 없노라고. 세월이 흘러가고 우리 앞에 샘이 끝나갈 때 누군가 그대에게 작은 목소리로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나? 지나간 세월에 후회는 없노라고.
박반장! 윤석열 체포된 날에 김건희는 계산식을 시켰죠? 그건 말 그 딸 아닙니까? 가족이 체포됐는데 일상을 너무 너무 아늑하게 보내고 있어요. 너무 이상합니다. 이런 걸 우리는 소시오패스라고 합니다. 그렇죠? 최은순도 감옥 갔었고 윤석열도 감옥 갔고 그 다음은 누굽니까? 김건희가 감옥 가면 최은순이 골프 치러 갈까요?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네, 좀 미친 자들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 민주당 내에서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잊을만 하면 등장하는 수박들. 지금은 윤석열 탄핵에 집중할 때다. 김건희 특검까지 하면 역풍당한다.
속이 막, 아, 정말 왜 이렇게 없애도 없애도 계속 나옵니까? 그쵸? 김건희를 제대로 처벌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 역풍이 붑니다. 전직 에이치아이디 요원들에게 전화 돌린다는 김건희, 이번 법원 폭동 사태에도 소요 사태 임무를 받은 요원들이 있는지 이거 빨리 알아봐야 합니다. 누가 봐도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폭동 아니었습니까? 내란 당시에도 이 소요 사태 임무를 받은 전직 요원들이 있다는 제보가 있었죠? 저는 그들이 아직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보셨죠? 법원에서 선동한 그 투블럭의 남자, 그 남자가 헌재 와서 또 경찰이랑 충돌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떻게 안 잡혀가요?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자, 다음 시민 발언 보시겠습니다. 열일곱 살 학생이시네요. 양평에서 오셨습니다. 다행히도 막차 시간이 열 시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유롭게 발언을 <laughs> 준비하고 계시네요. 긴장하셨을 수도 있으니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양평에서 온 열일곱 살 학생 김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요즘 이런 개탄스러운 현실을 보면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정도면 내가 대통령해도 윤석열보다 잘하겠다. 솔직히 제가 정치를 해도 내란 수괴 윤석열 멧돼지보다는 훨씬 잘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정국은 좌파와 우파로 갈라치기 할 문제가 아니라 상식과 비상식의 싸움입니다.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내란 수괴를 옹호하거나 법치주의 국가의 근간인 법원에서 폭동을 일으키진 않습니다. 이런 서부지검에서 벌어진 폭동은 천지티비나 전광훈 씨 같은 사이비 세력까지 가세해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까지 협력하여 벌어진 어리석고 비상식적인 폭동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윤석열 내란 수괴의 행보는 헌법과 국민의 신뢰에 심각한 상처를 남겼습니다. 또 서부지검, 서부지검 폭동은 법치주의의 근본을 흔든 매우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윤석열을 지지하는 잔당들은 폭력적이고 반헌법적인 행동과 방법으로 법원을 압박하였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를 적극적으로 선동하였습니다. 또 윤석열 내란 수괴는 극우 유튜버들이 짓거린 터무니없는 주장을 뇌의 필터를 거치지 않고 직설적으로 받아들여 그 주, 쓰잘데기 없는 주장을 빌미로 비상계엄을 선포하기까지 했고, 헌법재판소에도 국민을 기망한, 기망하는 주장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는 더 볼 것도 없는 확실한 내란 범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묻습니다. 개발도상국에서도 한 사람의, 그것도 내란 수괴의 구속을 막기 위하여 폭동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헌법을 지켜야 할 정치인들이 폭력을 옹호하며 법치를 부정하는 상황이 왜 일어납니까? 국민을 지켜야 할 국회의원이 왜 내란 수괴를 보호하는 자리에 가 있는 겁니까? 여러분, 내란 수괴의 죄는 기본적으로 사형입니다. 그 중에서 감경 사유가 있을 때 무기징역이나 무기금고로 형이 감형이 됩니다. 하지만 윤석열 내란 수괴는 외환죄와 내란 수괴죄 그 외에 많은 죄를 열 가지가 넘는 죄, 공소 사실로 지금 곧 기소가 될 예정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감형 사유가 있습니까? 촛불 시민 여러분, 우리의 민주주의와 헌법은 결코 불법과 폭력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파면과 사형은 기본이며 폭력에 가담한 바보 같은 자들을, 바보 같은 자들의 단호한 처벌을 요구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는 행동할 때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거창한 것이 아닌 정의와 민주주의입니다. 끝으로 발언을 마치면서 제가 감사드릴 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부산, 광주, 또 서울, 뭐 여러, 여러 가지, 여러분, 여러분이 사시는 지방에서 자유민주주의를 현재까지 지켜와 주셨고, 그래서 학생인 저는 올바른 교육을 받으며 자랄 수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현재는 돌아가셨거나 혹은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감사합니다.
이야, 아, 대단했습니다.